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어젯밤 옵시디언의 신작 RPG 어바우드의 미디어 등급이 공식적으로 해제됐습니다. 메타크리틱 미디어의 평균 점수는 80점이었습니다. 마감일 이전에 총 60개의 언론 리뷰가 수집되었으며 그중 긍정적인 리뷰가 48개, 중립적인 리뷰가 12개였습니다. 어바우드는 옵시디언이 최고의 RPG 스튜디오 중 하나임을 다시 한번 입증하며 그들은 고전적인 RPG 시스템을 재해석하고 새로운 활력을 부여하며 복잡성을 단순화하는 동시에 최고 수준의 내러티브, 장면 구축 및 게임 메커니즘을 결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플레이어가 주저없이 경험해야 할 RPG 장르의 진정한 보석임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어바우드의 매력은 언뜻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누구나 즐길 수 있는 RPG 게임이며 옵시디언의 게임 품질은 평균 이상입니다. 어바우드는 매력적인 스토리, 만족스러운 전투, 풍부하고 상세한 환경을 갖춘 탄탄한 액션 RPG입니다. 메인 스토리를 완료한 후 사이드 미션을 클리어할 수 없다는 점은 답답할 수 있지만 천천히 게임의 모든 것을 감상한다면 기억에 남는 순간을 많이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난해 포켓페어가 제작한 팰월드는 얼리 액세스 모드로 출시된 뒤 인기 게임이 됐으며 포켓몬스터 등 게임과의 콘텐츠 유사성으로 인해 2024년 9월 닌텐도와 포켓몬 컴퍼니로부터 복수 특허권 침해 혐의로 정식 고소를 당했습니다. 최근 외신 gamesradar 플러스는 닌텐도가 지난해 미국에 제출해 2025년 2월 11일 승인된 새로운 특허가 현재 소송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지난해 11월 포켓페어는 포켓몬스터 게임의 포켓몬 공잡기 메커니즘과 라이딩 캐릭터 관련 메커니즘과 유사한 특허를 포함하는 754만 5191, 749만 3117, 752만 8390이라는 3개의 특허를 포함한 소송의 일부 세부 사항을 발표했습니다. 이들 특허는 팰월드 출시 이후 출원됐지만 모두 2021년 12월 닌텐도가 등록한 목재 특허의 분할 특허입니다. 닌텐도가 승인한 새로운 특허는 2024년 7월에 제출되었지만 관련 분할 특허이기도 하며 전장에서 캐릭터를 잡기 위한 아이템 캡처 또는 다른 것과 싸우기 위한 전투 캐릭터 실행과 같이 플레이어가 아이템을 던질 수 있는 다양한 모드를 매우 복잡한 방식으로 설명하는 특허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비소프트는 2024년 12월 31일까지 9개월 동안의 재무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프랑스 개발자 및 퍼블리셔는 곧 출시될 어쌔신 크리드 게임과 지속적인 비용 절감 프로그램을 강조했습니다. 이로 인해 이미 여러 스튜디오 폐쇄 및 구조 조정이 이루어졌으며 더 많은 변화가 진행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비용 절감은 유비소프트의 운영 효율성, 가치 창출 및 플레이어 경험 개선을 목표로 2025년 초에 수립된 그룹 재창조 계획 및 프로세스를 기반으로 합니다. 최근 발표된 3분기 실적 발표에 따르면 부분적으로 미국과 일본 오사카의 유비소프트 샌프란시스코 팀 폐쇄와 르윙턴, 스톡홀름, 뉴캐슬의 유럽 지사에 대한 표적 구조 조정으로 인해 축소가 계획보다 일찍 이루어졌습니다.
회사가 취한 다른 조치와 함께 유비소프트는 고정 비용 기반에서 2억 유로 절감이라는 목표를 성공적으로 달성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CEO 이브 길레모트는 이제 회사가 원래 목표를 크게 초과하고 올해 4월에 시작되는 2025-2026 회계연도의 비용을 추가로 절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길레모트는 성명서에서 엄격한 실행의 결과로 우리는 추가적인 구조 조정을 발표하고 어렵지만 필요한 선택을 했으며 이제 2025 회계연도 말까지 비용 절감 목표를 예정보다 빨리 초과할 것으로 예상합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우리는 원래 목표를 크게 초과하기 위해 2026 회계연도에도 계속 노력할 계획입니다. WindowsCentral 편집자 재즈 코든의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엑스박스의 차세대 콘솔 하드웨어는 초기 제안 단계를 통과했습니다. 이는 규제 승인을 받고 개발의 다음 단계에 진입했음을 의미합니다. 보고서에서 코든은 최근 소니 스테이트 오브 플레이 컨퍼런스를 주로 다루었고 일부 팬들은 마이크로소프트가 올해 PS5에서 소니보다 더 많은 게임을 출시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코든은 하드웨어에 대해 논의하면서 최근 엑스박스의 차세대 콘솔 하드웨어가 초기 제안 단계를 넘어 완전히 승인되고 비용이 책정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최근 게임 사업 계획은 모든 기기를 엑스박스 생태계의 일부로 만드는 것이지만 코든은 많은 개발자들이 더 이상 윈도우 스토어의 게임을 게시하지 않기 때문에 게임 개발자들이 콘솔보다 PC 생태계를 지원할지 여부가 더 걱정된다고 말했습니다. 새로운 엑스박스가 언제 출시될지는 불분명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담당자는 자사의 차세대 콘솔이 한 세대의 하드웨어에서 다른 세대로 가장 큰 기술 도약을 이룰 것이라고 약속해왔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게임 사장인 필 스펜서는 최근 차세대 엑스박스가 더 혁신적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